이번엔 전통문양 양면 포장지를 이용해서 학봉투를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. 좀 크기가 큰 정사각형, 좀 작은 정사각형으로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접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삼각형으로 접었다 펴주고, 이쪽도 같은 모양으로 접었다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표시가 생기면 여기에 맞춰서 뾰족한 꼭지점 부분을 맞춰서 이렇게 양쪽 면만 접어주고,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고요. 이제 요 뾰족한 부분이 요 부분에 와서 닿게 이렇게 접어줍니다. 여기부터는 여기에 보면 이렇게 사각형이 생겼어요. 사각형 부분을 삼각접기같이 이렇게 선에 맞춰서 요 부분 선에 맞춰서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고요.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러서 접어줍니다. 이렇게 살짝 복주머니 모양이 나오겠죠? 여기서 이제 이 부분과 이쪽 면과 여기가 맞닿게 표시선을 이렇게 접었다가 펴줍니다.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고, 요 면과 요 면이 만나게 이렇게 맞춰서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얘는 삼각 주머니 접기를 하듯이 여기를 이렇게 커다란 삼각형이 되도록 이렇게 한번 접어주고 이렇게 펴서 금방 접어줬던 부분을 눌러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게, 이쪽도 이렇게 내려가게 접어주세요. 여기는 아이스크림 접기로 이 부분은 아이스크림 접기로 접어주고 이 부분을 표시를 해준 후에 이렇게 펼쳐서 학 날개 부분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어주고 밑에도 여기를 가운데 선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로 접어주고요. 네, 요 부분이 요 면이 요 면에 맞게 이렇게 표시를 해서 접어준 후에 요거를 요쪽 면을 이렇게 들어 올려서 접어주고 이게 학의 꼬리 부분이 되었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옆으로 눕혀서 접어주고 요 면과 요 부분이 두꺼워서 잘 안 접히니까 꼭꼭 눌러서 손톱으로 표시를 내어서 잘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고 학 머리 부분이 되게 이렇게 학 머리 부분이 되게 접어주고, 여기서 지금 이 부분이 학 날개 요 안쪽 부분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빠지지 않게 봉투 뚜껑이 이렇게 되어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학 봉투 접기가 완성이 되었어요. 이렇게 사이즈는 조절해서 담으면 되고요. 이 안에 이렇게 엽서라든지 편지라든지 아니면 선물, 상품권이라든지 넣어서 선물할 수 있는 학 봉투 접기가 완성이 되었어요.